16절입니다. 16절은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인데 앞절에서는 요한의 인격에 대해 여기서는 그의 사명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돌아오게 할 것이다는 되돌리다, 방향 전환을 하다, 마음을 돌이키다의 뜻인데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 곧 회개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원래 예언자의 중요한 임무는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이라고 하는데 에스겔 3장 19절, 다니엘 9장 13절에도 나옵니다. 요한은 이 사명을 잘 감당하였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는 뒤에 오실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함으로써 일찍이 요한보다 더 큰 예언자가 없다는 칭찬을 들었습니다. 이것은 마태복음 11장 11절에 나옵니다. 실제로 요한은 제사장 가문의 출신이었지만 예언자의 직무를 행하였다고 누가복음 3장 3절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17절입니다. 17절에는 엘리야의 영과 능력이 나오죠. 요한은 유대인들이 기대했던 대로 육체를 입고 돌아온 인격적인 엘리야는 아니라고 부정했습니다. 요한복음 1장 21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를 엘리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1장 14절, 마가복음 9장 12절, 마태복음 17장 12절에 나옵니다. 그는 말라기가 예언한 메시아의 선구자였으며 영, 즉 혼을 지배하는 성질이나 영향력과 능력, 즉 내재된 물질적 정신적 힘에 있어서 그와 닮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한과 엘리야는 옷차림이나 생활습관, 정렬, 왕과 왕비를 책망하는 점도 비슷합니다. 아버지들의 마음을 가진 자녀들에게로 나오는데 말라기 4장 6절의 인용이며 당시 아버지들은 가정을 소홀히 하고 파탄으로 몰고 갔으며 조상들이 지녔던 경건한 믿음의 길에서 벗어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요한은 진실된 회개를 통해 가정과 민족을 회복시키는 일을 하게 될 것입니다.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을 돌아서게 할 것이다. 근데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은 안위와 설득을 받는 의의 합성어인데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거부하는 자들을 말합니다. 그들을 회개시켜 의인의 지혜, 즉 실제적인 지성으로 돌이키게 하는 것이 요한의 사명이었습니다. 요한은 가정적으로 사회적으로 회개를 촉구함으로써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게 해야 하는 메시아의 선구자였습니다. 18절입니다. 18절을 보면 내가 어떻게가 나오죠. 무엇에 의해라는 뜻입니다. 천사의 말이 기쁘기는 했지만 믿을 수가 없어서 구체적인 증거를 요구하고 자신이 의심하게 된 이유를 제시하였는데 그는 기도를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의심을 하였으며 언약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참조로 사도행전 12장 14절을 이하로 보시면 됩니다. 그는 아브라함과 사라가 매우 늙었음에도 이삭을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미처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신앙에 굳게 설 수 있었다고 로마서 4장 19절에서 20절에 나와 있습니다.
에 보면 가브리엘이 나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하나님 앞에 많은 천사들 중 우두머리 격의 7 천사들이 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다니엘서 8장 16절에 나오고 9장 21절에도 나옵니다. 그 이름은 가브리엘, 미가엘인데 우리엘, 라파엘, 라구엘, 사미엘, 레미엘입니다. 가브리엘, 즉 하나님은 나의 영웅, 하나님의 용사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계시와 기쁜 소식을 전해주며 미가엘은 사탄의 세력과 싸워 승리하는 하나님의 용사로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사가랴는 하나님의 천사가 지금 자기 앞에 서 있는 것 자체가 최대 증거임을 미처 깨닫지 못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20절입니다. 침묵하고 말을 못하게 될 것이단데 그가 증거를 요구했기 때문에 증거를 얻게 될 것입니다. 때로 하나님께서는 믿지 않음으로 오는 불순종이 아니면 자연적으로 의문을 품어보는지가 인간이 이해할 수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는지에 따라 적절하게 벌을 내리신다고 창세기 15장, 이사야 6장, 열왕기하 20장에 나옵니다. 사가랴는 하나님은 말씀으로만 능치 못할 일이 없다는 것을 믿지 못했으므로 당분간 말을 하지 못하는 벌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그것은 주님의 계시가 확실함을 깨닫게 되는 교훈과 은혜의 수단이 되는데요. 일어나는 날까지에서 날에는 관사가 있으므로 확실하게 정해진 때를 가리킨다고 합니다. 에 보면 오래 머무는 것이라고 나오죠. 백성들은 사가랴가 성소에서 나와 아론의 축복을 선포하기를 기다렸다고 민수기 6장 24절에서 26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탈무드에 의하면 제사장들은 성소 안에 오래 머물지 않았다고 합니다. 나답과 아비후가 분향하다가 죽은 일이 있었지만 성소에서 오래 머무는 것은 보통 있는 일은 아니었다고 하는데요. 백성들은 그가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여 죽었거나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이 아닌가 하고 이상하게 여기고 있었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22절입니다. 알았다가 나오죠. 사가랴가 제단을 내려오면서 축복의 말씀을 선포하지 못하는 것을 본 백성들은 그가 성소 안에서 환상을 본 줄로 알았습니다. 아마도 그의 얼굴에는 그때까지도 성소에서 천사를 만났을 때의 놀라움과 두려움의 흔적이 남아 있었을 것이었습니다. 23절인데요. 직무기간이 나옵니다. 각 제사장은 6개월마다 한 번씩 성전에서 일주일 동안 봉사해야 할 책임이 있었다고 열왕기하 11장 5절에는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집이 나오는데 당시 예루살렘 오펠이라는 지역에 많은 제사장들이 한데 모여 살고 있었지만 사가랴의 집은 유대 남쪽 산골에 있는 작은 동네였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24절입니다. 24절은 임신하였고가 나오죠. 매우 오래되고 흔히 쓰이는 단어인데 누가만이 임신한다는 의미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누가는 히포크라테스가 사용한 임신, 불임 등과 같은 단어를 그대로 사용했죠. 5달 동안 숨어 지내면서가 나오는데 당시의 전통이었는지 부끄러움 때문인지 나이가 많아 임신했으므로 기쁨과 감사와 헌신 때문이었는지 주변에서 수군대는 소리나 억측을 듣고 싶지 않았기 때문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다음에 25절 말씀과 연관해 보면 하나님께서 참으로 그녀가 임신하지 못한 수치를 몰아내고 축복하여 임신케 하신 증거가 확실히 나타날 때까지, 즉 여자는 5달 되면 임신한 것이 확실히 드러나죠. 그것을 기다리고 있었다고 볼 수 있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절에 부끄러움이 나옵니다. 비난하다, 부끄럽게 하다의 명사로 비난할 점이라는 뜻인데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 자식은 후사를 잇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은총을 판가름하는 기준이 되기도 했다고 시편 113장 9절, 이사야 4장 1절에도 나옵니다. 특히 자녀가 없는 것은 수치스러운 일이었으며 정당한 이혼 사유가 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6절인데요. 여섯째 달에가 나옵니다. 사가랴에게 요한의 출생을 예고했던 천사 가브리엘이 이번에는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가서 예수님의 탄생을 예비하고 있습니다. 이 일은 사가랴가 환상을 본 지 또 엘리사벳이 임신한 지 6달 후에 일어났는데 이것은 요한이 예수님보다 6달 먼저 태어났음을 알려주는 유일한 구절입니다. 갈릴리 지방의 나사렛이던데 갈릴리라는 지명을 언급한 것은 누가가 팔레스타인 지역에 대해 잘 알지 못하는 이방인들에게 쓰고 있음을 암시해 줍니다. 원래 다윗의 자손인 요셉과 마리아의 조상 때부터의 고향은 베들레헴이었으나 당시에는 나사렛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나사렛에 대해서는 마태복음 2장 23절에 설명했죠. 보내심을 받아가 나오는데 사명을 받아 보내심을 받은 것을 말합니다. 사도의 어원인데 가브리엘은 사가랴에게 같이 마리아에게도 사자로 보내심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두 탄생 사건이 밀접한 연관성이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